자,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부평역 도보 8분에서 10분 정도 소요되는 역세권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총 126세대로 주상복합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피스텔과 아파트 이렇게 구분이 나눠져 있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딱 3세대 남아 있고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이제 잔여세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빠르게 오셔서 한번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정말 인기가 정말 많은 현장이거든요. 오픈 때부터 이게 분양이 계약이 완료되는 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여기는 정말 빠르게 분양이 완료된 현장입니다. 금액 마지막으로 추가적으로 더 인하를 해서 3억대로 실입주금 2천만 원으로 내집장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재래시장, 그리고 GTX-B 노선이 착공이 돼갖고 정말 호재 좋은 부평 역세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입구서부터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입구 같은 경우는 성인 자전거 약 한 3, 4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길게 갖고, 옆에는 약 한 2대 정도 보관할 수 있는 넓은 전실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신발장 같은 경우는 키 큰 장이 총 5칸 밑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나와 있고, 화이트 철제로였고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거실 먼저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거실 폭이 약 한 4m 정도 나오는 넓은 거실과 앞은 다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영구 조망권이라고 해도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앞은 정말 다 뚫려 있습니다. 앞에가 재개발되고 다 부셔지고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막힘이 없다고 보시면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소파 아트월 쪽 같은 경우는 4, 5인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TV 아트월은 포인트를 좀 살짝 좀 바꾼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85인치 이상 대형 TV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 만약에 바꿔서 쓰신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소파 아트월 쪽은 화이트 톤이기 때문에 스크린을 빔을 바로 쏘셔도 되실 정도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어요. 기본 층고가 높게 나와 있지만 한층 더 높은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는 2600이 조금 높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열 교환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는 영구 조망권으로 막힘이 전혀 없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고요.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단차 시공과 무릎 라인 legroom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6인까지 최대 식사 충분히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가스레인지 3구 들어가 있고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벽 타일 같은 경우는 폴리싱 타일로 음식물이 튀겨도 그냥 깔끔하게 물티슈 같은 걸로 닦으면은 바로 닦이는 그런 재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바로 옆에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핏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같은 경우는 TV art wall 바로 뒤쪽에 나와 있고요. 안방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사이즈가 12자 반 이 정도 나오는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작지 않은 사이즈에 한쪽 벽면으로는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침대는 킹 더블 사이즈 충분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베란다 공간이 또 별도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 베란다 공간도 줄눈 시공이 다 되어 있고 수전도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랑 건조기는 어디다 두셔도 상관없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보일러실 겸 실외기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는 이제 부부 욕실 나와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젠다이 선반은 없는 대신에 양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안쪽에서 샤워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넘어가서 두 번째 방 볼 건데요. 두 번째 방 가기 전에 안방과 두 번째 방 요 사이에 이 틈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장식장 같은 거 아니면은 뭐 선반 같은 거 두셔갖고 별도의 짐도 추가적으로도 보관 가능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아이방으로 쓰기에도 정말 괜찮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침대, 책상, 옷장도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서 마지막 세 번째 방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보셨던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는 동일하게 나와서 가구 배치하시기도 좋고 아이방으로 써도 될 정도로 사이즈는 넉넉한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쪽에는 또 베란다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안방이 하나, 그리고 작은 방이 하나, 그리고 여기도 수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랑 건조기를 여기다 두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도 줄눈 시공 바닥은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닥에 현재 매트가 깔려 있는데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안쪽에 욕조까지 이렇게 시공이 완벽하게 잘 되어 있어서 욕조 원하시는 분들, 욕조 희망하시는 분들, 그리고 막힘이 없는 남향 세대를 희망하시는 분들 정말 딱 안성맞춤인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줄눈 시공도 전체적으로 다 돼 있다고 보시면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린 방 3개, 화장실 2개, 판상형 구조에 앞이 막힘 없는 정남향 세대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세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아파트랑 오피스텔 같이 되어 있는 주상복합입니다. 세대수도 정말 많이 다 잘 되어 있지만, 그리고 주차 같은 경우도 지하 주차장으로 겹주차 없이 자주식 주차로 120% 주차 가능합니다. 뭐 두 대 있으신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아요. 여기 단지 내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차가 없으신 분도 다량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감안한다고 하면은 세대당 두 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금액 정말 많이 인하를 해서 최소 실입주금 2천만 원으로 내집장만 가능합니다. 자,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